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도지코인 움직임이 상당히 심상치 않고요. 지금 도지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엄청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바닥권에서 지금 한번 반등 나온 거 보이시죠? 이걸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료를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도지코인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설명 한번 드릴 겁니다. 준비금 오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번 하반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불장을 활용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 바닥에서 매수하셔가지고 분할 매도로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 방법 오늘 영상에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벤트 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투자지원금 이벤트 저희 채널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오백만 원까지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다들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채널이 좀 유명해지고 구독자분들 많이 늘고 여러분들 입소문 좀 타가지고 홍보되길 위하는 마음에서 드리는 이벤트이니까 다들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이 오백만 원 받으셔가지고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일억 프로젝트 참가를 하셔도 됩니다. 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셔도 되고요. 정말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이 오백만 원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돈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커질 수 있는 건 바로 이번 하반기에 불장이 오기 때문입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저희가 하는 마지막 이벤트 아직까지 안 받아가신 분들 참여 부탁드리겠고, 이거 참여하시는 방법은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사팔이 이일삼구 번호로 오메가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투자지원금 이벤트 참여드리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도지코인으로 좀 수익을 내기 위해선 지금 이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얘가 가지고 있는 호재, 어떤 호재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lockup 해제 일정이 상당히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lockup 해제라는 걸 설명 한번 드릴게요. lockup 해제가 일어나게 되면 보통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오게 됩니다. 시장에 잠겨있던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 하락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수천억 원 단위로 코인 하나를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만 떨어지더라도 수백억 단위로 손해를 입는다라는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세력 입장에선 lockup 해제가 일어나기 전에 의도적으로 코인 가격을 이렇게 상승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본인들은 상승시키고 나서 고점에서 자기들의 수천억 원의 물량을 정리를 하는 방식으로 돈을 벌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돈을 잃는 이유가 이런 정보가 없어가지고 세력들한테 털리기 때문인데, 제가 이번에는 이 정보를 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보신 것처럼 이 lockup 해제가 일어나게 되면은 세력들이 작업을 쳐가지고 가격을 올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알아야 될 게 무엇일까요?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인지, 그리고 세력들이 과연 얼마에 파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건데 제가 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도지코인 투자 대응집을 만들어 왔고요. 이 대응집에 여러분들 원하는 내용 전부 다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먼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세력들 평균 매수가, 세력들 평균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대응을 하는 방법, 그리고 분석, 차트, 수익관리, 전략 이런 것들 싹 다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자료집, 대응집 제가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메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답장으로 방금 보신 이 자료집이라는 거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바로 전달 드릴 거기 때문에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만약에 문자 보내시고 나서 보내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을 겁니다. 각종 코인들에 대한 정보들, 궁금하신 사항도 쭉 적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오메가 세 글자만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소식 한번 다시 짚고 넘어갈게요. 투자지원금 저희 채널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이벤트고요. 이 오백만 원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다 참여 가능하시고 대신 딱 한 번씩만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분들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오백만 원 안 받아가신 분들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